네, 안녕하십니까. 작은 농장 선재입니다. 오늘은 날씨는 화창한데 지금 엄청 춥습니다. 지금 일기예보에 의하면 내일 아침에는 아, 영하 사 도 정도로 좀 떨어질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요. 저희 농장은 지대가 높아서 그거보다는 온도가 더 훨씬 낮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 월동 준비를 좀 하려고 합니다. 뭐 수도라든지 예, 또 나무들, 예, 나무들도 건축용 보온자재를 활용해서 예, 나무도 좀 예, 감싸주고, 예, 또 칸나라든지 달리아라든지 이런 어, 식물들도 예, 뿌리를 캐서 예, 뭐, 예, 얼지 않게 보관했다가 내년 봄에 다시 예, 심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이제 건축용 보온 덮개죠. 요거는 한번 사용하고 아마 제가 이게 한 사, 오 년 정도 예, 지금 사용했던 거예요. 그래서 보관만 잘 해놓으면 예, 겨울에 보온 덮개로 활용하고 예, 또 잘 보관했다가 예, 다시 이제 겨울에 오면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대추나무입니다. 예, 대추나무를 예, 아래쪽만, 예, 아래 밑동만, 예, 얼지 않게 뭐 전체를 다 해줄 수는 없고 아래쪽으로만 예, 보온 덮개 맞는 규격에 맞는 것을 골라서 이렇게 해주고, 예, 이제 잘 여기, 여기 이 정도만 두 군데만 묶어주면 그래도 훨씬 나무가 월동하는데 좋겠죠.